와우, 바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스킨, 스킨충 엔젤로서는 자, 스킨과 함께하는 제시의 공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점수는 470점대고요. 오늘 500점까지 찍으면서 제시의 공략을 알려드릴 겁니다. 일단 이 제시의 공격은요, 튕깁니다. 유도탄처럼요. 처음 보면은 굉장히 당황스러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대방은 제시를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진영을 잡고 있어요. 잼그래퍼 그리고 양 사이드 보통 이렇게 있기 때문에 제시가 있을 때는 같은 팀끼리 붙어있지 않으면 되고요. 두 번째, 궁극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건데요. 이 궁극기, 페니랑 비슷하게 기계입니다. 그런데 페니는 기계가 거의 본체고 페니가 약간 서브 느낌이라고 하면은 제시는 둘 다 비슷해요. 굳이 얘기하면 제시 쪽이 조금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이 기계를 이제 상대방이 나오는 길목 쪽에다가 설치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왜냐면 이제 상대가 나오면서 이 기계 데미지를 입도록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인데요. 좀 이따가 제가 기계를 설치를 어디다 하는지 보죠. 그렇죠, 저기요. 저렇게 투척이 있으면 조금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안쪽에다가 하면 상대방이 나오면서 잼을 먹을 수가 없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미드 압박에 도움이 되는 위치에 이 기계를 놓아야 된다. 그게 어디다? 진로 방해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냥 우리 아군 쪽 즉발적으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곳에다 넣는 게 중요하다입니다. 자, 지금 3명 모였을 때 저렇게 맞추면 막 핑핑핑 거의 뭐 핑퐁이에요, 핑퐁. 저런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맞으면서 맞으면서 맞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시가 저기에 있으면은 그런 경우가 많을 거예요. 갑자기 내가 죽으면 안 되는데 우리 팀이 저거 맞아가지고 유도탄으로 맞아서 죽었어요. 그런 경우 많으시죠? 그게 바로 제시의 힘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렇게 앞쪽에다가 깔아놓고 어그로 끌어주는 기계도 괜찮고요. 결국 뭐다? 기계와 제시의 공격 그리고 궁극기가 적절하게 조화가 돼야 된다. 자, 첫 번째 판은 깔끔하게 승리했습니다. 자, 474점부터 시작하네요. 79 다음 경기 가시죠. 자, 오늘은 이제 악동이 클래시로얄 친구들 악동이하고 엔티하고 이렇게 팀을 맺어서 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유튜브 길드원 그리고 이제 제가 아는 사람들하고 같이 이제 많이 파티 플레이를 해요. 솔플도 합니다. 솔플도 하고 파티 플레이도 하고. 하지만 이제 잼그랩만 거의 하기 때문에 한 99% 잼그랩만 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그리고 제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저렇게 공격하고 빼는 무빙 샷이 굉장히 중요해요. 콜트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팁을 주자면 한 대 맞고 빗나가면은 안 맞아요. 그게 무슨 소리냐? 자, 한 대 왼쪽으로, 상대가 오른쪽으로 공격하면 왼쪽으로 가면은 오른쪽으로 공격하다 왼쪽으로 공격하면서 한 대 맞고 이렇게 빗나가겠죠? 그런 식으로 공격을 피해줘야 됩니다. 제시를 하실 때는 뭔가 이 자신감, 상대방의 공격을 다 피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정말 중요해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중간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피해주면서 상대를 공격하고 있죠. 계속해서 빠지고요. 그리고 이러다가 만약에 죽을 것 같다 그러면은 아군 쪽에서 죽어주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팀원 백업 해가지고 잼을 먹을 수 있게, 그리고 앞쪽에 기계를 설치해가지고 죽기 전에 꼭 설치해서 상대 방어를 좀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자, 지금 접전이 일어나고 있는다는데 지금 자, 오호, 맞았죠? 자, 이렇게 멀리서 그냥 견지면, 아, 이거 맞죠? 상대도 제시기 때문에 아이고 지금 난리 났어요. 뚜까 맞고 있는데 정신을 못 차리고 있구만. 어? 자, 지금 아이고 아이고 정신 차려야 돼요. 자, 9개 먹었다고. 방심하면 안 되고 정신 차리고. 자, 무빙에 자신 있는 건 좋은데 맞아주면은 상대 궁극기를 계속 채워주는 거기 때문에 맞아주지 않고, 그렇죠, 피하고, 지금 콜트 무빙 저렇게 피하고 계속해서 압박을 넣어줘야 됩니다. 자, 굉장히 좋았고요. 피해주면서 기계도 또 깔아주면서 어그로로 깔아주고요. 이러면은 이제 상대방이 어떻게 한다? 못 들어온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자, 먹고 있을 때, 엔티 지금 위험했네. 되게 위험하다, 얘. 자, 마무리 깔끔. 좋습니다. 정말 중요한 거, 제시는 뭐다? 둘 다 중요하다. 궁극기의 기계의 위치, 상대 진로방해 하는 곳에 넣는 거, 그리고 상대방을 최대한 이렇게 핑퐁으로 맞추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빙 샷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 세 가지만 아신다면 여러분들 제시 하실 때 큰 어려움 없이 하시게 될 거예요. 앞으로 빼꼼 해가지고 딱 쏘고 다시 튀고, 앞으로 빼꼼 해가지고 딱 쏘고 튀고, 요 무빙을 많이 연습하시면은 굉장히 제시를 하시는 데 있어서 좋을 거예요. 자, 저기다 이제 진로방의 위치를 넣어주죠. 저는 이제 보석이 없기 때문에 사실 죽어도 괜찮아요. 근데 엔간하면 안 죽으면 좋겠죠. 죽어도 뭐 이렇게 엄청나게 큰 손해는 아닌데, 엔간하면 죽지 않고 상대를 압박하는 거를 최대한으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 위치가 은근히 까다로워요. 투척이 있어도 어쨌든 공격을 빠져야 되고, 그 공격이 빠지는 동안 상대가 어떤 걸 해야 되니까, 자, 지금 죽기 전에는 이렇게 난사를 해야 됩니다. 제시 같은 경우에는 근접 오토 에임을 유일하게 좀 써도 되는 거. 원래는 다 이제 수동 에임을 해야 되는데 죽기 전에는 난사 다다닥 할 때는 오토로 그냥 빠바바박 눌러줘도 돼요. 요거는 나쁘지 않으니까 요런 오토는 여러분들 써도 괜찮습니다. 죽기 전에 빠바박 하면은 사면서로 핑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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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거든요. 제시의 기계가 얼마나 짜증나는지 볼 수가 있죠. 상대가 공격을 빼게 되면은 어쨌든 그 타임을 쉬어야 되고, 그동안 우리 팀이 공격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생겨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깔끔하게 승리! 좋아요.
야, 자, 멤버 캐릭 체인지로 가겠습니다. 페니하고 브룩으로 바뀌었죠. 저는 그대로고요. 그리고 제가 이 스킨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저는 진짜 슈퍼셀이 이번에 브롤스타즈를 정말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게, 스킨이 바뀌어서 인게임 이펙트가 바뀌는 거, 이거 뭐 갓겜만 하는 거 아닙니까? 뭐 롤 같은 거요. 이게 뭐 공격력 플러스 10 이런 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자, 어쨌든 계속해서 미드를 압박해주는 역할을 하는 제시, 상대방에게 압박을 해주고요. 지금 기계를 저기다 놨죠. 지금 3번 빠졌기 때문에 쭉 빠질 수밖에 없고요. 그만큼 맵 장악력이 늘어나는 겁니다. 페니와 제시 거의 무슨 석궁 박격 조합이라고, 굳이 콜로로 좀 비유를 하자면 석궁과 박격 같은 느낌이다. 건물이 두 개이기 때문에 막 상대방 지금 난리 날 거예요. 진짜 저 페니의 기계는 너무 강력하다. 진짜 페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너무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쉬워요. 여러분들이 진짜 점수 올리기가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페니 편 혹시 공략 안 보셨다면 꼭 보시기 바랍니다. 왜 제시 편에서 페니를 설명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페니가 진짜 좋습니다. 저렇게 길목에 딱 설치를 해놓고 상대가 곤란하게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또 길막, 이러면은 재미 나올 때 아군이 무조건 이득을 볼 수밖에 없다. 상대방 지금 거의 난리 났죠. 이겁니다. 그래서 제시가 굉장히 좋다라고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는 거예요. 정말 이제 제시 꼭 해보세요. 제가 지금 계속해서 판에 넘어가고 있는데 이 판수를 보시면은 제가 하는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브롤스타즈는 사실 공략이라는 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몇 개만 딱 아시면 돼요. 뭐 무빙 샷 같은 거는 사실 공략이라고 해도 여러분들 무빙 샷 하세요. 치고 빠지세요. 이거는 공략이 아니에요. 어쩔 수 없어. 그거는 연습해야 돼요. 연습해야 되는 거고, 요 위치 요런 것만 아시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쉽게 캐릭터를 플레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재밌게 하실 수 있어요. 툭 치고 빠지고, 상대가 무빙, 이 게임은 끊임없이 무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상대가 무빙하는 그 위치를 예상해서 나도 무빙하면서 그 위치에다가 쏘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파이퍼하고 제시하고 잠깐 교전이 있었죠. 저런 식으로 서로 무빙하면서 때리는 겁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기계 두 개가 난리 났고, 지금 제시 미드 압박 정확하게 해주고 있고 굉장히 강력한 모습으로 미드를 지키고 있습니다. 자, 벌써 10대 0 난리 났죠. 자, 이거는 지금 페니가 약간 오버, 엔티가 약간 오버했죠? 그래도 뭐 이거 약간 그래도 뭐 패기 이런 걸로 봐줄만 하고요. 자, 브롤스타즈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패기다. 그렇습니다. 내가 캐리해준다. 요게 중요해요. 야, 정말 쉽게 499점 갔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판만 이기면 500점 달성하는데요. 504점이죠.
어떻게 될지 한번 보시죠. 브롤스타즈는요 정말 게임이 짧기 때문에 너도 캐리하고 나도 캐리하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판 내가 캐리하고 다음 판 네가 캐리하고. 자, 지금 핑퐁 핑퐁 난리 났죠? 저게 굉장히 좋습니다. 궁극기도 빨리 차고요. 핑퐁 한 명만 맞추면은 여러 명에게 스플래시 데미지가 들어간다는 거. 자, 지금 핑퐁 들어가서 상대 지금 또 43 남았기 때문에 함부로, 그렇지, 저 오다 죽잖아요. 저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맵 장악력이 굉장히 강한 캐릭터가 제시다. 지금 상대 지금 못 들어오죠. 사실 이제 발리가 조금 더 압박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페니와 제시의 이 뭐랄까요, 미드 장악력 때문에 굉장히 지금 곤욕을 치르고 있죠. 근데 발리 지금 한번 회심의 궁을 했지만 안 돼. 안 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난리 났죠? 엔젤 가겠는데요? 504점. 그렇습니다. 이제 500점이 이 게임의 처음 뭐라 해야 될까요? 종착지. 무조건 500점은 가야 되는, 시즌이 끝나면은 500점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한번 맞짱을 뜨고 있는데요. 어허, 내가 죽어도 TNT가 다 먹을 수 있죠? 이런 죽음 괜찮습니다. 우리 팀이 백업을 해줄 수 있는 위치에서 죽는 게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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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중요해요. 잼그랩에서. 딜러, 이거는 나중에 딜러 편에서도 얘기할 건데, 이제 쉽게 얘기해서 내가 딜러야. 1대1을 이겼어. 그거 절대 잘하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2명 내지 3명을 죽여야 1인분 하는 겁니다. 왜냐면은 1대1로 죽으면은 잼을 놓칠 수가 있거든요. 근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로 먹을 수가 있지만 원거리는 본인이 1.5인분 이상을 해야 1인분이에요. 자, 이렇게 엔젤은 504점을 갔고요. 좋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제 제 영상 보시다 보면은 생각보다 할만한데? 라고 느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랑 다 같이 500점씩 다 찍고 세계 랭킹 가고 그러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엔젤의 두 번째 500점은 제시입니다. 스파이크에 이어서 제시가 제 두 번째 500점대 20랭크가 되었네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올게요. 스킨 파워를 입어서 500점을 달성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엠버! 용의 기사 제시였습니다.